나의 영화의 진짜 주인공은 너였어, baby. 라도 엔딩이라도
이 평화로운
까먹었어요.
네가 원하든 말든 널 잡을 거고 내가 더 이상 지쳐 걷지 못할 때 그때가 오면 그때가 되면 그때 헤어지면 돼. 그때 헤어지면 돼.
윙크 할 수 있는 그거 있던데?
뭐? 방법?
이렇게 누른 다음에 눈을 최대한 이렇게 뜨려고 해. 아이바 윙크가 안 돼가지고 무슨 강사가 face 요가 강사가 와가지고 했는데 그래도 안 되더라.
じゃあそしたら目を大きく開きましょう。ぐーっと開いた時に待って、目周りの筋肉をもっと呼び起こして、
目周りの筋肉を呼び起こしたところで仕上げはこちら。
はいはい、パッパはいパッパはいパッパそうパッパそうそうそうパッ
通常この2つのエクササイズを行えばその日のうちにウインクができると先生は言うが。
せーの、パッパ。
先生、アイドルもうやめます。もう
限界だわ。
Never even knowing just how blind I've been. Now I'm here, shining in the starlight. Now I'm here, suddenly I see. Too hot. Break it down.
Girl, hallelujah.
Girl, see hallelujah. Girl, see hallelujah. 아, 쌍쌍빵 개문대야.
이게 반쪽만 나올게?
아니, 굳이 안 나와도 돼.
아니, 나 나올래.
아, 시끄러워. 저리 가.
왜?
야!